나는 오늘 총감독이야.
네.
총감독. 응? 오늘은 빵가의 실습.
우리 중고차 사면
응.
오일류 뭐 갈아야 되죠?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그리고 대루,
미션 오일, 기어 오일, 대우 오일, 음, 디퍼런셜 기어 오일이라고 해.
대우 오일이라 그러나요? 이렇게. 아, 그 정도?
뭐 파워오일도 갈고 브레이크 오일도 가는 경우도 있지.
아, 그러면 제가 이거를 갈 건데 얘는 갈면 뭐가 좋아요?
음. 근데 연료 불순물, 그러니까 이 안에 하도 안 가면 이 안에 걸려져 있던 게 망이 막혀갖고, 어, 막히면 이 연료 압이 떨어지거든.
네. 아, 요게 망이 막힌다고요? 네. 어, 떨어지면 출력 저하되나요?
음, 음. 출력도 떨어지고, 음, 시동도 잘 안 걸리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지, 이 막히면.
연비도 안 나오고요? 어, 그래. 야, 요거, 요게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연료 압이 떨어지니까. 음.
어, 제가 이거 며칠 타보니까 연비가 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한번 갈아주면 또 좋지.
요런 것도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음.
어.
인젝터 라인도 연관이 있고 다.
아,
얘가, 얘가 자주 안 갈아주면 인젝터에도 가서 막히거든.
아, 인젝터에도 찌꺼기가 이제 걸러내질 못하니까, 어, 육 리터, 일 리터.
음, 영향을, 음, 음, 영향을 주니까. 일 리터. 음.
얘가 칠 점 사인데 칠 리터만 넣어도 돼요?
이게 한 칠 리터 정도만 넣으면 돼. 음, 음, 음.
어, 칠 리터만 넣어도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디피에프 전용 차량용이라 가지고.
아, 오일이, 오, 좋네.
음, 음, 음. 좀 조금, 조금 더, 음, 좀 더 비싸. <laughs> 근데 이거보다 더 비싼 차 오일도 나왔어.
오, 아, 이거보다 더 좋은 오일도 나왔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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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요것만 넣어도 충분하죠?
이 차 전용 오일이야.
음, 그럼 인터넷에서 사는 것보다 이 순정 오일 넣는 게 최고 좋은 거죠?
제일 낫다고 봐, 난. 이게 왜냐면 어차피 차 만든 제작사에서 음, 전용적으로 만들어내는 거니까 굳이 돈 많이 주고 살 필요는 없다 이거지.
아, 예. 그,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그 지크탑인가?
음.
그거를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봉고쓰리에.
사람은 그렇게도 듣는 사람들도 많지. 근데
어, 그거는 확실히 좋은 거예요?
다 장단점이 있긴 있겠지.
뭐가 좋다고는 확실하게 말하기 좀 애매하죠, 솔직히.
음, 음, 음,
<laughs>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저는 어쨌든 순정으로 해서 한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 계획인데 괜찮아요?
음, 음, 알아서 하는 거지. 음, 음, 음.
네.
이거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
오천 킬로미터 좀 되게 자주 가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뭐 그, 그 정도 대부분 하는데 요즘은 만 킬로 기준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 메이커가.
그래서 아니, 어, 선배님은 삼천 킬로미터마다 갈잖아요.
음, 난, 나는 그냥 심심해서 가는 거고.
아, 심심해서.
<laughs>
네, 직접 한번 해볼게요.
일단 차를 먼저 올릴게.
제가 이 차를 산 이유는 이 차량으로 아주 재미난 작업을 하기 위해서요. 개조를, 튜닝을 할 거예요. 튜닝을.
제일 기준이야, 저, 저거 쿠쿠, 저거. 저거 있잖아. 응?
어.
절로 나올 거라고. 들어가, 이제. 머리 조심해야 돼.
응, 자, 십칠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다 십칠 밀리미터죠?
음, 대부분 다 십칠 밀리미터야. 음, 그게 더 부드럽지. 자, 이제 그쪽에서 손으로 돌려. 어이, 좋았어. 잘했어. <laughs> 음, 그걸 잘못해갖고 배랑 맞는 사람들이 많거든.
완전 잘했죠?
그냥 그 옆에가 힐타야.
예. 이거 필터 빼야죠.
음, 음.
이거는 요걸로만 빠지나 봐요.
그 렌치가 그거야.
어.
그 안에 꽉 밀착시켜갖고 밀어 놓은 다음에 돌려야 돼. 응.
이건 뭐예요? 아, 오일, 아, 오일 받쳐주는 거?
그건 오일 빠, 받쳐주는 거. 음,
아, 그러겠네요.
음.
어. 어, 이렇게 오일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데요?
음. 많이 떨어지지. 자, 힐타 여기.
자, 이렇게요.
힐타는 그 위에 면 잘 보고 다시 꽂으면 되고, 손으로 이 차 체결을 해야 돼. 그러면 손으로 꼭 이렇게 돌린 다음에 저어야 돼. 안 그러면 그 알루미늄이라 잘못 들어가면 다 문드러지면서 들어가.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어, 자세가 불편하니까 힘드네요, 이게.
어. 옛날에 다 누워서 갈았어.
아, 이거 누워서 갈았다고요?
음. <laughs> 리프트 없을 때는.
옛날에 리프트 없었어요?
그럼 옛날에 리프트 없었지. 그렇지. 됐어. 그리고 이제 오일 묻은 것들, 힐타 쪽에 묻은 것들 닦아주고.
그냥 깔끔하라고 닦아주는 거죠?
어, 그래야 나중에 새는지 안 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지.
아,
오일은 교환하고 나서 새나 안 새나 보는 게 제일 중요해.
아, 그렇죠.
응.
아무래도.
야, 이제 정비사 다 됐는데. 응?
아유, 이런 거 한다고 정비도 다 되고.
아니, 그게 기본이야. <laughs> 이 기본도 몰라갖고 못하는 사람들 많아. <laughs>
진단을 할 줄 알아야죠.
이게 잘못 풀면 손이 되게 아프다, 이거?
잘못 풀면 손 아프다고요?
어, 이게 튕겨져가지고. 어.
이 정도면 팔천 킬로미터, 칠, 팔천 킬로미터.
음, 좋다. 이제 좀 마음대로 정해. 음, 나도 몰라, 그거 몇 킬로 튀지. <laughs>
아, 색깔 확 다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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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색깔이. 이거는 방향 없어요?
어, 앞뒤 없어, 이거.
아, 그냥 막 끼기만 하면 돼요?
음, 음. 거기 이제 들어가면 그 안쪽에 이런 홈이, 이런 홈이 있어. 거기에 이제 맞춰야 되는 거야.
음.
음. 따뜻하면 돼.
어. 그럼 얘는 그냥 끼, 끼 걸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냥 넣으면 돼. 어, 그 키가 세 개 딱 맞는 위치가 있잖아.
응.
뒤 하나. 됐어.
됐어.
그렇게 세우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 왜냐면 이게 오일이 차, 이게 에어가 차버리면 꿀렁꿀렁 나가잖아.
어.
다 과학이야, 이게. 오일 넣는 것도 과학이야.
그렇죠. 악이죠.
응. 자세가 제일 중요해, 자세가.
자세.
응. 지금 이 왼손잡이 아니잖아.
네, 오른손잡이.
왼손잡이잖아. 이게 이 자세가 제일 편한 자세인데, 이게 가서 이렇게 내려주는 게, 내려줘서 여기 공기가 이렇게 싹 들어가면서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낫지.
음. 아, 예.
이렇게 집어넣으면, 응? 공기가 안 들어가갖고 꿀렁꿀렁꿀렁 쏟아진단 말이야.
어, 그래, 옆으로 셀 수 있겠네요.
응, 측면으로 싹 들어가서, 어, 그, 그 센터 딱 잡아갖고 천천히.
이렇게.
응. 너무 세게 부지 말고 천천히. 그렇지. 그럼 더 아까보다 자연스럽게 들어가잖아.
그렇죠. 어, 그러게요.
응.
너무 질 뻔했어요.
<laughs> 거기 센터 맞추는 게 좀 힘들었지.
뭐, 내 차인데 어때요?
응. 그게 또 그게 잘못되면 거기에 오일이 지저분하게 흐른단 말이야. 넘쳐버리면.
알았어.
응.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저거 빼고 마개를 막어. 캡을 막고 시동을 걸은 다음에 오일량을 한 번만 더 체크해 주는 거야. 이 오일이 이제 순환된 거야. 이 소리가 벌써 달라졌지.
아.
어? 이제 이 상태에서 그 오일 게이지 있잖아.
네.
그걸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 이제. 어느 정도인지.
자, 여기로 한번 닦아주고.
음.
어, 정 가운데인데.
그럼 됐어. 지금 왜냐면 이게 다 내려가지 않은 상태잖아.
그럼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거야.
어, 근, 근데 지금 까만색인데요?
어. 어, 아, 다 원래 검은색으로 나와.
아, 그런 거예요?
응.
오일이 덜 빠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말어.
<laughs> 이제, 아, 오일은 이제 뭐 마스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응, 응, 이렇게 하는 거 돼.
자, 어, 이거 뭐예요?
이게, 이거는 이제 연료 요거 호스 빼는 집게 핀, 핀 제거하는 거.
어, 핀제가, 아, 이게 잡아줘서 당기는 건가 보다.
음, 음.
아,
이게 먼저, 먼저 선 제거, 선.
현재가요?
음. 커넥터.
이게 지금 부식으로 봐서는 한 번도 안 간 것 같아요.
어휴, 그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조금 부식이 좀 빨리 되는 편이죠.
음, 이쪽에 어차피 외관, 이 바깥쪽에 있는 거라서
음, 아무래도 부식이
음, 생길 수밖에 없다고 봐야죠. 커넥터 먼저 두 개 제거했고, 어, 그 다음에 호스들 제거, 여기 키 누르고 바깥으로 빼주면 되는 거야.
커넥터. 네네. 오, 제가 할게요.
응, 이렇게 여기 옆쪽 같이 눌러야 돼.
어, 지금 이게, 이게 키네요.
키 자리 보이지? 어, 어.
아, 이게, 이게 없으면 손으로 해야 되겠네요.
손, 손으로 해서 빼야 되는 거야. 근데 손으로 잘 힘들 거야.
어, 손으로 하면 좀 힘들겠다.
어. 해봐.
그러니까
응. 그 호스 위치 잘 봐. 그래도 한 번씩 하면서 어느 게 밀으면서 더 누르면 되는 거야. 그냥 누르면. 너무 힘주지 마. 여기 너무 힘주면 어, 이 키가 망가져 버려.
깨져버려요.
이거는 키 타입이니까 그냥 여기만 눌러준다 생각하고.
아,
깜짝이야, 씨. 아, 이렇게 하니까. 십이 밀리미터.
힘 쓰는 건 제가 할게요.
어. 많이 다쳐, 그거.
아, 겨울이요?
응.
왜 이렇게 다 부드러운데?
응. 그리고 이거 연료필터는 달고 나면 꼭 예하 작업 해줘야 돼.
아, 이것도 에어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음. 부러지는 줄 알았다, 순간에. 응.
뭘 푸시는 거예요? 요거를?
응.
아, 요걸 쓰는 거예요?
응. 아니, 이, 이 다이를 써야 돼.
저 어디까지 쓰고 어디까지 버리는지 모르겠어요.
알게 될 거야. 이걸 버릴 거니까.
어, 이게 이 안에, 아.
얘, 얘, 얘하고 쟤하고. 응?
아.
같은, 같은 걸로.
아.
응? 이게 이노소야, 새거가 이거야. 응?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나는 이것도 갈리는 줄 알았어요.
아니, 이건 안 갈려. 이거는 다이야, 다이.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겉에 새거 되겠는데 했는데 아니네요. 똑같이 지는데.
그래서 얘를 여기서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가 에어 빼는 라인이야.
요거요?
응.
이걸 돌려서 풀어요?
응.
근데 이거는 그 일반인도 해볼만 하겠는데요?
해보면 하지.
도전해볼만 할 것 같아요.
응.
음.
잘못하면 시동 안 걸릴 수도 있어.
진짜요? 네.
에어, 에어를 잘 못 빼면.
아,
이 키들 잘 들어갔어? 안 빠져나와야 돼. 안 빠져나오면 안 돼. 야, 이게 문제다.
아까 내가
미루면서. 더 누르면 되는 거야, 그냥 누르면. 너무 힘주지 마. 여기 너무 힘주면, 어, 이 키가 망가져 버려.
깨져버려요?
너무, 너무 세게 잡으면.
꽉 눌, 음, 꽉 눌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씨, 너 집에 못 가는데, 너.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뒤톱 라인이나, 아이씨.
음.
어우, 씨, 맞았다. 다행이다.
이게 앞에 빠져버려요? 키가 없으면?
어, 저거, 저 손으로도 당겨져 빠질 정도면 그냥 나와버리는 거지.
음, 음. 에어는 어떻게 빼요? 응? 에어 빼고 계신 거예요?
응.
오, 저길로 열로 나오네.
보이죠?
음. 오, 신기한데요?
자체적으로 에어를 빼버리네요.
음.
자, 저게 그래서 습기가 저기 달려있는 이유가 그렇구나.
이게 없는 타입, 이게 요즘 없는 타입이잖아, 펌프 타입들은.
어, 없는 타임이 힘들겠는데요?
그럼 뭐 테스트하기로 돌려야 돼.
네, 끊어야죠. 자, 이렇게 오, 연료 필터하고 엔진오일 작업 마쳤네요.
어.
어, 덥네요.
음. 덥지?
<laughs> 아, 그러니까요.
잠깐 이렇게 하는데도 덥잖아. 어.
잠깐 이거 하는데 하루 종일 이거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요?
어. 그렇지.
아, 자, 오늘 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오늘도 수고했어.
더우신데.